이 비닐 너무 많이 쪘는데.
너무 많이 쪘어, 너무 많이 쪘어. 생각 없이 막, 막 낫지를 했네. 배도 고프고.
어, 술도 안 깨고.
자, 이 비닐은 이게 한번 사용했던 폐비닐입니다. 폐비닐. 친환경적으로 한번 샀, 썼던 것도 버리지 않고 재활용을 해가지고 사용하면 됩니다. 이런 거. 너무 많이, 어허. 괜찮아요.
너무 많이 찐 거 아니라요? 이 비닐 너무 많이 쪘는데.
너무 많이 쪘어, 너무 많이 쪘어. 생각 없이 막, 막 낫지를 했네.
왜 구박을 많이 합니까? 아이고.
자, 이렇게 해서 지금,
시어머니가 며느리 구박하는 듯이 구박을 그렇게 하네.
아, 요런, 요런 거를, 요런 걸 다 뜯어 먹지. 고라니들이. 이런 거를, 요런 어린 잎. 이게 신품종이죠. 신품종.
어, 맞아요. 이게 신품종인데, 이 묘목 한 개 이거 아버지께 삼만 원 주고 샀다 그랬어요, 그때.
이게 옛날에 우리가 있었던 그, 저 복숭아 그 품종, 그 기억나는가?
묘목 한 개. 품종 이름이 잘 기억 안 나는데.
당금도, 맞아, 당금도. 그것도 개량, 개량 그 품종이었는데, 당금도 맞아.
당금도?
당금도였는데, 이거는, 이거는 품종이 좀 다른 거지.
음. 걔는 품종 이게 뭐 한 개 막 삼만 원 돈 했었어, 이거. 이게 고품.
이게 포도나무계 그, 뭐, 샤인머스켓과 같다고 보면 되지, 뭐.
음. 그래.
그런,
이게 좀, 어?
약간 좀 히트 치는 그런 품종이라 보면 돼. 이, 기억, 기억이 안 난다, 이름. 뭐라 그랬는데.
이게 작년에 숨갔던 나무잖아요, 이게.
재작년, 재작년. 재작년 아닌가?
재작년에 숨갔어요. 아니, 작년에 우리가 숨갔잖아요, 지금. 유튜브에 있는데 이상한 소리 자꾸, 자꾸 뭐 엉뚱한 소리를 자꾸 하고 있네, 지금.
아, 맞네. 작년에 송갔지. 작년에 송갔어, 맞아. 작년에 송갔는데 저쪽 밭에는, 저기 밭에는 많이 컸어. 많이 컸더라고, 그거는.
음.
가지가.
그러니까 힘드니까, 안에 풀 제거가. 그래서 이거를 치는 거예요, 지금.
알겠?
맞지?
부연적인 설명을 잘하네.
비누가 뚫뚫해.
에?
명지,
물 또 너무 뚫지 마. 이 공기 다 빠져나가서 가뭄 들어.
아, 그것도 흙을 다 덮어야 뿌려야 되겠네. 흙을 덮어야.
비누가 뚫지 마. 그리 공기 다 빠져나가. 복판에는 열 싸고 막아주고 하면 돼. 흙으로 많이 떴으면 또 이어서 풀이 큰다. 거기에서도 비 장마 때가 또 떼요. 흙을 많이 뜯지 말고.
그건 말이야, 아니, 그래서 후반대 이면 술이 막 한다, 그냥.
음. 비닐 자체를 너무 많이 쬐어, 지금. 비닐가 문제가 많아, 이게. 비닐 자체가 문제가 있어, 지금.
아예나 딱 세상에 목상 안 돼, 돼. 이거, 이거 따고 마야 돼. 이러면 이거 풀 안 났지. 가에마, 가에마 좀 놓으면 돼. 가에마. 이거 있습니다.
아, 딱 해서 이렇게 완전히 풀이 못 나고로 이렇게. 응? 이렇게 딱. 아유. 어?
술이 별로 없지.
어, 술이 올라.
얼굴이 벌건데 나. 배도 고프고.
어, 술도 안 깨고. 아, 더워요, 그리고.
굉장히 덥네 오늘 또. 그리고 어제 그러니까 좀 적게 먹자 그래도. 올 줄 몰랐지.
아,
내가 봤을 때는 안 왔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.
어?
그냥 안 왔어야지 정답이라.
왜?
술 많이 먹어서 딱 적당히 먹고 끝냈었는데 오니까 또 술.
후반날씨 걸렸, 내가 걸어가지고, 너더러 많이 먹었는데.
우리는 한 병 반, 한 병 반 먹고 했으니까.
음, 내가 끝에 와가지고 또 한 더 먹었지. 그러니까 뭐, 힘들지.